혈관을 망치는 최악의 습관 다섯 가지. 당신의 혈관 지금 건강할까요? 이 습관이 쌓이면 뇌졸중, 심장마비가 찾아옵니다. 일. 물 대신 커피, 탄산음료만 마신다. 혈액을 맑게 하는 가장 쉬운 방법, 바로 물. 그런데 물 대신 커피, 탄산음료만 마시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관이 막힙니다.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물 섭취 필수. 이. 매일 야식 폭식. 야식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고 혈관에 지방이 쌓여 동맥경화 위험이 커집니다. 특히 기름진 음식, 튀긴 음식은 혈관 노화를 앞당깁니다. 늦어도 저녁 칠 시 전에 식사 완료. 삼. 운동 부족, 하루 종일 앉아만 있다. 운동 부족 혈관 노화 속도 이 배 증가. 특히 오래 앉아있으면 혈액순환이 느려져 혈전이 생길 위험이 커집니다. 하루 삼십 분 이상 가벼운 운동 필수. 사. 스트레스 쌓아두면 혈관이 터진다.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혈압이 오르고 혈관이 딱딱해집니다. 이게 반복되면 고혈압, 심장병, 뇌졸중까지 위험 증가. 하루 십 분 명상, 심호흡으로 혈관 보호. 오. 나트륨 과다 섭취. 짠 음식 좋아하면 짜게 먹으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이 급격히 상승합니다. 더블유에이치오 권장 나트륨 섭취량은 하루 오 그램인데 한국인은 평균 십 그램 이상 섭취. 국물 줄이고 천연 조미료 활용. 혈관 건강을 지키려면 이 다섯 가지 습관을 조심하세요. 좋아요, 구독하고 더 많은 건강정보 받아가세요.